사랑하시는 분은 아멘 하십시오. 예, 아멘, 아멘. 우리 주님께서 우리 유정교회를 38년, 39년 전에 이곳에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지난주에도 제가 설교 시작하면서 퀴즈를 내가지고 맞히시는 분들한테 아이스 커피를 두 분한테 드렸는데 오늘도 퀴즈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홈커밍한 청년들이 한번 좀 맞춰봐요. 우리 오늘 교회 오신 분들도 한번 좀 맞춰보십시오. 우리 교회 계속 제 설교 들었던 분들은 금방 알아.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들의 공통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 공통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뭘까요? 정현 씨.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의 공통점. 관영 씨. 예, 우리 뒤에 이쁜 브라우스 입으신 권사님. <laughs> 뭘까요? 예, 이름이 있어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이름이 있어요. 이름 없는 거 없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도 존재하면 이름이 있어요. 우리가 코로나라는 어려운 시절을 지났잖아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는 않아. 근데 코로나라는 그 바이러스 <laughs> 이게 있어요. 있기 때문에 이름이 있는 거예요. 예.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이름이 있습니다. 이름 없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제가 이름 지어드릴게요. <laughs> 다 이름이 있어요. 근데 이름만 있는 게 아니라 이름에 걸맞는 존재 목적이 있어요. 이름이라는 게 이루어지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 그래요. 이름에 걸맞는 마이크. 마이크의 역할은 뭘까요? 소리를 키우는, 증폭시키는 그 역할을 해요. 여기 리모컨, 리모트 컨트롤, 멀리서 이거 조정할 수 있는 이름에 걸맞는 그런 역할이 있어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이름이 있고 또 이름에 걸맞는 역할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우리 교인들에게, 이건 제가 계속 설교하면서 했던 그런 퀴즈여가지고 우리 성도들한테 맞추라는 얘기는 안 했는데, 그거는 그거 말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의 또 공통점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뭘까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의 공통점. 시작이 있어요. 시작. 우리 유정교회도 건물이 아니라 교회도 하나님의 집이잖아요. 물론 이 교회는 우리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교회의 시작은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시작이 됐어요. 시작이 있어요. 이 교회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존재하는. 오늘 우리 간영 씨 오늘 생일이네. 그렇죠? 네, 생일 축하해요. <laughs> 어제 기욱이 생일이었잖아요. 네, 엄마가 미역국 끓여줬나요?
<laughs> 예, 뭐니 뭐니 해도 머니 용돈 줬나? 예, 어쨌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생일이 있어요. 시작이. 근데 시작만 있는 게 아니라 끝이 있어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야. 사람의 연수가 뭐 강건하면 70이고 80이 되지만 아까 우리 사진에 여름 성경학교 하는데 앞에 나와서 청년 선생님이 있었어요. 24살짜리 청년. 그 청년이 지금 저기 오늘 대표 기도하신 <laughs> 장로님이야. <laughs> 시간이 가면 어쨌든 성숙해지고 뭐 이래요. 교회에서 자라는 아이들 막 개구진 애가 오늘 컴퓨터 작동을 하고 뭐 이래요. <laughs> 사람이 있지만 계속 청년일 수는 없어요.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어가고 이래서 언젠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날이 반드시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요. 제가 오늘 창립 기념일을 맞이해서 재미난 것들 하나 준비했는데 이게 뭘까요? 나무 토막이야. <laughs> 나무 토막인데 그냥 제가 나무 토막을 가져온 게 아니라 가만히 보면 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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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이게 뭘까요? 나이테. 예. 이 나이테를 영어 단어를 좀 찾아봤어요. Annual ring이라고 그러더라고요. 해마다 해마다 한 칸씩 한 칸씩 줄을 긋는다 이래서 annual ring 뭐 이래요. 근데 이 나이테가 뭐 동그랗게 동그랗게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구부러지기도 하고 찌그러지기도 하고 뭐 이러면서 나무가 요런 모양으로 자라납니다. 나무가 왜 이렇게 찌그러지고 이 나이테가 구부러지고 휘어지고 이랬을까요? 그 해에 가뭄이 들면 요게 오미조미 이렇게 줄어들기도 하고요. 추우면 뭐 이렇게 되고, 이게 나이테가 그냥 나이테가 아니라 사실 역사예요. 이 나무의 역사. 이 나무만 이런 역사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존재하는 모든 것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올해 뭐 하여튼 60 아래예요. <laughs> 50 뭐 몇인데 제 인생에도 가만히 보면 제 인생에도 나이테가 있어요. 힘들 때가 있었고 기쁨의 때가 있었고 어려울 때가 있었고 밤잠 못 자는 그런 때도 있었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런 나이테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쉰 뭐 서너 된 제가 여기 이렇게 서 있습니다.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여기 앉아 있는 모든 분들에게도 나이테가 있어요. 역사가 켜켜이 하나하나 모여서 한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이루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나무나 인생만 그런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39년 전, 38년 전 우리 유정교회 역사가 이렇게 되어서 오늘 창립기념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교회에도 보이지는 않지만 흐르고 있는 역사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유정교회 역사, 당회록에 기록된 유정교회 역사를 이렇게 보니까 1986년에요. 85년부터군요. 자교교회 홍세정 권사가 유정 1, 2 360-1번지 142평을 개척교회 부지로 봉헌하는 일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자교교회 담임 목사님이셨던 조영민 목사님이랑 그 홍세정 권사님이 자교교회에서 신학교를 다녔던 유승환 전도사를 이 새로운 교회 담임자로 파송하기로 합의를 했다 그래요. 그런데 이 자교교회 조영민 목사님이 그 다음 연회에서 은퇴를 하십니다. 그런데 새로 오신 이승호 목사님이 마침 도척면에 있는 노곡교회 조용순 담임 목사님이랑 신학교 동기 동창이었어요. 근데 신학교 동기 동창인데 이 조용순 목사님은 여성 목사님이지만 대장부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우리 광주 지역에도 마찬가지로 우리 유정교회뿐만 아니라 방주교회, 추곡교회 뭐 이래가지고 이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에 8개의 교회를 개척을 하신 선교의 열정이 남달랐던 그런 분입니다. 그리고 선교사를 교회에서, 시골교회에서 선교사를 파송한다는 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일인데 우리 교회에서 기도로 지금 돕고 있는 누구예요? 예, 우리 김 선교사님을 김병욱 선교사님을 파송하기도 하는 아주 대장부 그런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승우 목사님이랑 조용수 목사님이랑 친구이다 보니까 여기 와가지고 교회의 새로운 부지를 보면서 이 조용수 목사님이 가슴이 뜨거워져 가지고요, 노곡교회 성도들 8가정을 새로 개척하는 유정교회에다가 파송하기로 합니다. 저도 목회를 한 20, 한 30여 년 이렇게 해오고 있지만 우리 교인들을 띄워가지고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교인들이 유정리랑 방도리 교인들인데 방도리 사람들이 사실 더 많아요. <laughs> 근데 방도리에 교회가 생긴다고 그래가지고 우리 박점성 권사님 다음 주부터 거기 가요? 이야기를 못해요, 사실.
근데 뭐 노곡교회가 여러분들 알다시피 큰 교회가 뭐 몇천 명 모이는 그런 교회가 아니잖아요. 시골 교회인데 속히 한 속을 띄워가지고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이거 사람의 계산이랑 사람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그런 일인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홍세정 권사님, 여러분들 땅 있잖아요. 땅이 뭐 200평 뭐 이렇게 있는데 이 자기 땅을 교회 짓는데 쓰라고 이렇게 떼준다는 게 우리 장로님 쉬운 일이에요, 어려운 일이에요? 어렵습니다. 정말 어려워요. 예. 우리가 100만 원 헌금하는 것도 결단하고 결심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땅을 이렇게 띄워가지고 교회 건축하라고, 그리고 교인들을 띄워가지고 이렇게 개척하는 씨앗으로 삼고, 또 마침 이때에 자교교회 담임 목사님이 바뀌는데 다 자교교회 새로운 담임 목사님이랑 노곡교회 목사님이랑 친구고 동창이고, 이런 일들이 사람의 계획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런 일들이에요. 아, 그러고 보면 우리 유정교회가 개척된 것은 정말로 순전히 하나님의 섭리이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 유정교회를 세우셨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사를 영어 단어로 뭐라고 이야기해요? 히스토리라 그러잖아요. History. His가 누구예요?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선교의 역사를, 구원의 역사를 써내려가는 이야기가 히스토리, 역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선교의 역사만을 써내려가시는 게 아니라 가만히 보면 우리 인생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써내려가고 계심을 창립 39주년 예배를 드리는 오늘 예배에 참석한 우리 유정교회 모든 성도들이 기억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에요. 내가 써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이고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께서 배후에서 역사하고 계심을 이 아침 우리가 가슴에 분명하게 기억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교회가 이 세상에 많은데 이곳에 유정교회를 세우셨을까요? 1986년 6월 23일 날, 지금부터 38년 전, 39년 전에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 유정교회를 이곳에 세우셨을까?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제가 지금 오늘은 마태복음을 가지고 설교 준비를 했지만 요즘 사도행전을 읽고 있잖아요. 제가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계속 고민하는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
우리 관영전도사 신학교 갔을 때 사람들이 많이 물었잖아요. 너 신학교 왜 왔냐? 묻죠. 예. 목사 되려고요. 어떤 목사? 어떤 목사가 될 것인가? 이게 저의 89년부터 지금까지 고민하는 그런 제 기도의 제목이에요. 어떤 교인, 어떤 교회, 내가 꿈꾸는 목회가 무엇인가를 저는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목적, 사랑과 섬김을 통해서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 영생의 삶이 이런 것임을 보여주고 또 사람들로 하여금 영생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누리는 법을 전해주는 게 이 세상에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계획이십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 세상에 많은 교회들이 있어요. 그런데 교회들이 이런 하나님의 선교의 목적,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목적을 잃어버리고 현상 유지, 현상 유지. 그게 뭐냐면 저도 그런 경험이 있는데 개척교회 하다 보니까 한 달이 너무 금방 와. <laughs> 왜 한 달이 금방 오는 게 걱정이 될까요? 뭐 월세 낼 그런 일들. 교회는 세워졌는데 사람들이 작은 교회를 안 찾아와. 그래서 현상 유지하기도 힘들어. 하나님께서 분명히 교회를 세우신 목적들이 있는데 하나님의 목적과는 상관없이 현상 유지하기 위해서 허덕이는 교회가 오늘날 이 시대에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물질적으로 풍요한 교회는 뭐 세낼 걱정, 뭐 사역비 감당하지 못해서 하는 그런 걱정은 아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목적과는 다른, 어떻게 하면 교회를 아름답게 지을까? 아름답게 지은 교회를 어떻게 하면 채울까? 또 교인들이랑 어떤 프로그램 가지면 교인들이 즐거워할까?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목적과는 상관없는, 뭐 그것이 아무 필요가 없다는 그런 얘기가 아닌데 본질이 바뀐 그런 걸로 많은 교회들이 몸부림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러다 보니까 사람과 사람이 모이는 곳에는 갈등이 있게 마련이에요. 행여 갈등이 생기면 교회의 본질은 사라지고 싸우고 소송하고 갈등하고 이것 때문에 아파하는 일들로 교회가 허송세월하고 있다는 사실에 너무나도 마음이 아픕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세우신 목적도 사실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닮도록 지으셨을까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행복하기를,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자랑이 되기를 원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나를 하나님께서 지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아담 이후에 모든 인류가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고민이 바뀌게 돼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어디 가면 뭐가 맛있대? 어디 가면 뭐가 보기 좋더래? 뭐를 먹으면 몸에 좋고 뭐 기쁘고, 어디 가면 뭐 인기가 있고 요즘 핫한 데래. 사람들이 하나님의 목적과는 상관없이 나를 위한 그런 인생을 살아갑니다. 왜? 나는 소중하니까. 청년들에게 묻습니다. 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냐? 좋은 직장에 취직하기 위해서. 왜 좋은 직장에 취직을 하려고 그러느냐? 조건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려고. 왜 결혼을 하려고 그러냐? 행복하려고. 그런데 막상 행복하기 위해서 결혼을 하는데 결혼하면 곧 행복! 그렇게 시작이 되던가요? 안 그래요. 결혼이 곧 행복이 아니에요. 우리가 고생하는 것, 더운데도 쉬지 않고 배가 고픈데도 먹고 싶은 거 쓰고 싶은 거 참아가면서 돈을 버는 이유가 자식 새끼들 사랑하기 때문에, 나는 고생했지만 우리 가족들은, 우리 자녀들은 고생시키지 않으려고 허리띠 졸라매면서 쉬지 않으면서 일하고 뭐 이러는데, 물론 부모로서 아비로서 어미로서 해야 되는 역할이기도 해요, 사실 그게. 근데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영광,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실까를 묻는 게 아니라 인생의 기준이 어떻게 하면 내 가족들, 내 자녀들, 어떻게 하면 내가 스스로 만족할까. 인생의 기준이 하나님이 아니라 인생의 기준이 누구예요? 나야, 나. 영어 단어로 죄라는 단어가 sin이에요. Sin. S-I-N. 죄는 곧 뭐냐? 내 인생의 주인이, 기준이 누구냐? 내가 기준이 될 때 이게 곧 죄이고 이게 곧 하나님의 영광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죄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고 죄 짓다가 살아갈 수밖에 없고, 이런 우리는 하나님 심판대 앞에서 너 뭐 하다 왔냐? 그러면 하나님 앞에 드릴 말씀이 없어서 머리를 긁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흙을 떠난 나무는 오래 갈 수가 없어요. 물을 떠난 물고기는 그 생명 오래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기차는 철로 위에 있어야만 달릴 수가 있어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지음받은 우리는 하나님 안에 거하여야지만 하나님 나라와 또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을 수가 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기름 부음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이 세상에서 구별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어린 시절 우리 유정교에서 자란 청년들, 오늘 정현 씨도 우리 관영 전도사도 우리 사랑 씨도 나왔는데, 지금은 뭐 교회를 매주일 엄마랑 같이 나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가슴에 어릴 때 교회에서 들었던 찬송, 어릴 때 교회에서 목사님이, 교회 선생님들이 가르쳐줬던 그 말씀의 핵심이 무엇인지, 아, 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마시든지 내 인생의 1순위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청년들뿐만 아니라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왜 일을 해야 되는가? 내가 왜 가정을 잘 꾸려나가야 되는가? 내가 왜 건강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함입니다. 내가 편하고 내 자식들에게 뭐를 물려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우리 유정교회가 이 지역 안에서 이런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부르신 그 분명한 이유를 선포하며 또 실제로 그것을 삶으로 보여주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우리 유정교회 39년, 38년, 계산하기에 따라서 38년일 수도 있고 39년일 수도 있어요. 저는 우리 교회의 시작을 사실 1986년 6월 23일 날 첫 예배를 교회를 첫 예배당을 짓고 첫 예배를 그 봉헌 예배를 드린 거로 기준을 삼고 싶지는 않고요. 저는 그 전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홍세정 권사님이 이 땅을 기증한 일, 또 홍세정 그 권사님이랑 그 조영민 목사님이랑 우리 유승환 전도사를 파송하기로 했던 이런 일부터 저는 우리 교회 역사가 시작이 됐다고 사실 믿고 있어요. 하나님이 미리 태초부터 이미 교회가 첫 예배 드리기 전부터 하나님은 역사하셨다라는 그런 사실을 기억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 교회를 38년이 아니라 39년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 왜 우리는 생일, 이 기념일을 중요하게 여기는가?
만약에 우리 인생에 개인적으로 생일이 없다면 우리 인생이 어떨까요? 그냥 매가리가 없을 것 같아요. 어제가 오늘이고 오늘이 내일이 똑같아. <laughs> 하지만 1년 동안 잘 살았다, 수고했다. 어릴 때는 부모님이 너 첫 생일날 어쨌든 돌떡 이런 거 해 주셨잖아요. 아, 오늘 특별한 날이구나. 나는 특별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기억하면서 돌상을 받았을 텐데 기억 안 나죠? <laughs> 이게 생일을 맞이하는 우리의 의미예요. 그냥 무작정 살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생일을 맞이하면서 잃어버렸던 내 존재의 의미를 다시 가슴에 새기는 것처럼. 그리고 어릴 때는 생일 한 살 더 먹는 게 그렇게 좋았어요. 그리고 우리 시골에서는 섣달 그믐날 만둣국을 해가지고 이렇게 먹었는데 꼭 할머니가 우리에게 했던 말이 있어요. 너 한 살 더 먹으려면 만두 네 나이 숫자만큼 먹어야 돼. 근데 7살 때는 8개 먹으면 이제 8살 된다고 좋아했는데 10살 넘어가고 11살 넘어가면 만두를 10개를 어떻게 먹어요? <laughs> 그때 철들 그런 때인데 나이 많이 먹는 게 뭐 중요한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하지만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일을 지내는 이유는 첫 마음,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해야 되는 그런 본분이 무엇인지를 가슴에 새기는 중요한 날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시작이 있듯이 반드시 끝날이 있다. 근데 끝나는 이 장사 치르는 장례 치르는 그런 날이 아니라 언젠가 우리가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설 날이 분명하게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이것을 메멘토 모리라고 합니다. 우리 인생의 끝날이 있음을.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물으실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 양공자 권사님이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라면, 아니 제가 이렇게 묻는 게 낫겠네. 제가 하나님이라면 양공자 권사님한테 뭐라고 물을까 봐요? 물을까요? 너 몇 평 아파트에 살다 왔냐? <laughs> 너 분당 살다 와서 재밌었냐? 이런 거 안 물으실 것 같아요. 뭐라고 물으실까요? 너 이 땅에 가가지고 행복하게 살다 왔냐? 내가 너에게 맡긴 사명 잘 감당했냐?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우리에게 이것을 분명히 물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물으실 때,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물으실 때 그 질문을 우리가 미리 안다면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돼요? 그 질문에 합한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지으신 그 목적에 맞는 인생을 우리는 살아가야만 합니다. 순간순간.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뭐 100년이 되었다, 60년이 되었다, 뭐 50명이 모이는 교회이다, 100명이 모이는 교회다. 이거 하나님 관심 없어요. 하나님이 관심이 있는 것은 그 교회가 크든 작든 간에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목적에 맞는 교회인가 아닌가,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냐 그렇지 못하느냐, 여기 하나님의 오직 관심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청년들, 전도서에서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때가 가깝기 전에 누구를 기억하라? 창조주를 기억하라. 내 인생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나를 이 세상에 보내면서 무엇을 계획하시고 무엇을 기대하시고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38년 전, 39년 전에 이 유정리 366번지에다가 교회를 세우실 때 하나님은 어떤 꿈을 꾸셨던가. 아무쪼록 이런 하나님의 부르심의 사명이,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이 우리의 가슴에 분명히 새겨져 있다면 우리는 어디에 가든지 어떠한 상황 가운데든지 하나님보다 앞서 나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끝까지 완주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유정교회 성도들, 오늘 창립기념일 날 이 아침에 내 인생을 향하신, 우리 가정을 향하신, 우리 자녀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부르심의 그런 뜻을 가슴에서 다시금 새기는 복된 아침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피값으로 우리는 모르지만 우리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역사하셔서 이곳에 1986년 6월 23일 날 교회를 세우시고 우리를 먼저 부르셔서 성도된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어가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런 교회에 세우신 그런 목적을 분명히 알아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드리는 우리 유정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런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시고 우리 주님이 어마어마한 칭찬을 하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잘하였도다. 이것을 네게 알게 하는 이는 혈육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야, 어떻게 네가 이런 대답을 다 해? 칭찬하셨을 뿐만 아니라 베드로의 이 믿음 위에 뭐를 세우시겠다 그래요? 교회를 세우시겠다 그러는데 이 교회가 누구의 교회예요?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결코 이기지 못하리라. 주님께서 어마어마한 축복을 하셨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하지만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20년 뒤, 30년 뒤 시골 교회, 우리 유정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막막해. 하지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시고 왕이시며 내 인생의 주관자이심을 고백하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오늘도 써내려 가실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증인으로, 간증자로 서게 되는 우리 유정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